For us, it's in our bones, it's running, go, it's runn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하는 남자 레오제이입니다.
Hi.
Today I have a really special guest, Korean drag queen, 소주!
Wow. Oh my God.
To be a part of.
And you guys are here this weekend also because of Miss Continental.
I could see you were.
Hi, it's me, Soju.
Hi! Yeah, welcome!
I'm finally here.
Yeah!
Finally here in Korea. Thank you for having me. I always wanted to do a collaboration, so I'm so happy to be doing this with you today.
Yeah, me too. I'm really big fan of you too.
<laughs> Oh, really?
Yeah, 전 정말로 굉장히 많이 소주님이 활동하시는 거 인스타그램이랑 이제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봤는데 정말 너무 유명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 채널에 초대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너무 영광이고요. 이렇게 함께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합니다.
No, 감사합니다.
Really, really thank you for coming.
Oh, thank you.
합니다.
Oh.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소주와 함께하는 드랙퀸 메이크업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Let's get started!
Ooh.
일단 저는 이걸 쓰고 써보겠습니다.
네. <laughs> 근데 금방
왜 냄새나요? 나도 검은 거 주지.
이거밖에 없어요.
오케이. 뭐 골룸 같진 않죠. <laughs> 아, 근데 아직도 믿기지가 않나요.
뭐야? 그러면은
사실 소주랑 이렇게 같이 이거 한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왜요? 아, <laughs> alright.
<laughs> 네.
그러면은 이걸 봐야 되는데
제가 눈썹 뭐가 좀 많아요.
그냥 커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어머, 내 모공 속까지 풀이 들어갈 것 같아. 우와.
이거 눈썹만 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여러분 보이세요? 이렇게 지금 눌렀어요. <laughs> 기존의 것이랑 완전히 다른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그러니까 눈썹을 없애는 거예요.
아예 내 얼굴을 백지로 좀 만드는 과정인 거죠.
그쵸, 그쵸.
그죠? 저는 요거 가져왔어요. Makeup Forever Stick Foundation.
그것도 좋아요.
네. 그 김치 있고.
Okay. Drag me out, girl.
All right. Blue. It's gonna help the sparkle stay in your eye.
그죠? 그리고 소주 있고.
소주 있고.
난 뭐라고 할까?
고추.
안 돼!
<laughs>
<laughs> 그 pepper 말하는 거야, pepper. 아, 이건 캣 본디의 우리 소주의 하이라이터입니다. 굉장히 하얘요. 또
어저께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손이 떨려 지금.
<laughs> 술 너무 많이 자셨어 어제.
<laughs>
<laughs> 아니 어제 너무 멀쩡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별로 안 마셨나 보다. 한국 왔는데 좀 즐기시지 왜 이렇게 안 드셨지 했는데, 아니 어쩐지 어제는 막 에이 레오! 에이! 막 이랬는데 갑자기 오늘 만났는데 아, 안녕하세요 이러길래 깜짝 놀랐어.
창피해서.
하이라이터를 하니까 좀 더 부각돼 보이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 가져온
<clears throat> Ben Nye.
파우더, 그냥 loose powder?
Ben Nye 파우더.
Ben Nye 파우더가 뭐예요?
이게 스테이지 메이크업.
아, 스테이지 메이크업, 무대 메이크업 할 때 쓰는.
뮤지컬.
아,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굉장히 많이 저기 wow.
이제 였다가 그 스틱 파운데이션으로 파운데이션을 얹는.
전체 다. 그럼 약간 소주는 드랙퀸이 직업이에요? 해외에서?
드래그도 하고 그 태권도 가르쳐요.
아, 네?
네. <laughs> 네.
태권도요? 태권도를 한다고요?
네, 태권도도 가르치고.
<laughs> Oh my, 그럼 사범님이네요?
네.
<laughs>
5단. 이젠 sculpting을 하는 거예요.
형, 오케이, sculpting? 조각하는 거죠?
이제 blank canvas니까 sculpt.
바로 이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약간 완전 완전 백지로 만들어 놓고 새로운 나를 만드는 거. 근데 그 나는 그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 안에 내가 그냥 존재하는 거예요.
그치.
내가 뭐가 되겠다는 아니고. 여자라고 정의 안 하면서 왜 sister이라고 할까요?
레전드가 있어.
레전드, 아, 그 약간
아이돌들. 그 아이돌들이 거의 다 여자예요.
아, 네.
우리가 뭐 주디 갈랜드, 셀린 디온, 셰어. 그래가지고 그 커뮤니티 가족 같은 느낌을 하기 위해서 sister.
아, 오케이. 그들을 우상화하는 거지만 여성성을 강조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죠?
이거 깎을 때가 제일 짜릿해.
무슨 말이야?
<laughs> 짜릿해, 약간 exciting.
짜릿하다는 게. 아,
drag queen을 하기로
그 거의 다 할로윈 때 시작하더라고.
보통 다 대부분의 drag queen들이
할로윈 때 한번 해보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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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는 거야.
아, 이거 내 거다 이러면서.
한번 하고 나가면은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고 그러니까.
그지, 예술가잖아요. 예술 활동이고.
다 근데 drag queen들이 하는 걸 보면 다 틀려.
그러니까 이게 메이크업 자체나 어떤 그 스타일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그 메이크업 자체가 무엇을 표방한다, 무엇을 대표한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치?
그냥 그거는 그 사람이에요. 이건 그냥 소주예요.
이건 내 my art.
Yeah. 근데 평소에도 이렇게 안 했던 것 같아.
평소에 이렇게 하고 하면 안 되지.
<laughs>
이거 하이라이트잖아.
네.
하이라이트 스펀지로 여기를 한 번 더 이렇게.
경계까지?
나는 좀 button nose라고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응. 오케이.
That's the nose.
오케이.
자, 이제 다 했는 걸 체크를 하고.
네.
이거 진짜 인스타그램에서만 보던 거다. 뭔가 내가 했던 contouring이 하나도 안 보여 이제.
그러니까 contouring은 진하게 하는 거예요. 여기도, 여기도.
이 눈 밑도? 아, 맞아. 진짜 많이 하더라고 여기를. 패트릭 스타 혹시 아세요?
야.
패트릭 스타 맨날 이렇게 하더라고요.
패트릭 스타는 완전 legend, legend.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아이섀도우 하면은 fallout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fallout이 여기 하면은 빼서 코 여기도, 여기 딱.
맞아.
여기 이마도, 여기도, 여기. <laughs> 끝. 이제 아이라이너.
오케이. 라인을 먼저 하는구나. 그 안에는 다 칠하시는 거죠?
이렇게 하고 칠하는 거. Shape을 먼저 만들고 그런 다음에 나중에 칠하는 거야. 그치?
근데 벌써 보여요. 우리 소주가 보여요 벌써.
<laughs>
설레.
오, 예쁘다.
진짜 새롭다. 진짜 이렇게만 해도 지금 나인 줄 모르겠어.
That's good.
야, 진짜로.
재밌지?
네, 너무 재밌어요.
<clears throat> 이제 clown white.
다음, 요 clown white.
Clown white로 이렇게 눈 밑에 이렇게 하면은 눈이 더 이렇게.
터 보이게. 이렇게. 우와. Wow, 우와.
It's good?
너무 좋아요.
이제는 아이섀도우.
네, 아이섀도우 드디어.
좀 빨간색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메이크업을 굉장히 다양하게 하시는데 오늘은 어떤 메이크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오늘은 좀 traditional drag.
아, traditional한. 오케이. 역시 눈썹에다가 해도 지금 잘 올라가네.
Bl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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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ling.
오케이. 보통 일이 아니네요, 정말.
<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건 보여주세요. 너무 이쁘다. 의 캣 본디. 오우. 굉장히 bling bling.
It's so pretty.
예.
Yeah, and I bring it down.
인스타그램에서 되게 영감받은 사진들 정말 많아요. 인스타그램 한번 가보세요. 소주, Shot with 소주 한번 가보세요.
Shop with soju.
지금 해외에서도 굉장히 유명하고요. 한국에 대표하는 drag queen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더 유명해졌으면 좋겠어요.
Oh yeah, pretty.
Yes.
Okay. 소주 메이크업은 그 입술?
입술. 맞아요.
아나스타시아.
아나스타시아. 아우. 너무 예뻐. <laughs>
좀 더 darker한 컬러로.
이렇게 하면 경계다.
<laughs>
사실 집에서 다 이렇게 할걸? Yeah, yeah.
Oh, it's cute.
Yeah, yeah, so cute.
Ooh.
Wow.
Wow.
시 빙글빙글 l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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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p. 이제 lip 할 차례입니다. 어디 거예요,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오, 약간 춘장색인데요, 거의?
브러쉬로?
<laughs> 지금 소주의 signature lip을 보시고 계세요.
<laughs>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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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하죠.
대박. Alright.
예이.
Alright.
오. 잘했는데. 이제 가발.
가발, <gasps> 가발 붙일 타임이에요. 레이스 가발. 왜?
아, 레이스. 응.
예, 레이스 가발. Full dress up 해야죠.
네, full glam.
야, 야, 우리 한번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Wow, Soju, you're so beautiful.
<laughs> Thank you.
Oh my god.
You're beautiful too.
<laughs>
My sister. We look like sisters.
Yeah, my sister.
Our lips.
Lips. 아, 진짜 이거 완전 시그니처요.
We're related. 가족이야, 가족.
맞아. 이거 약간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우리 가족입니다.
드래그는 같이 하면 family예요.
아, 그러네요. 너무 너무 좋네요, 진짜. 뭔가 배척하거나 이렇게 선 가르는 게 아니라 같이 we are family, we are the world.
<laughs> Yes. Yeah, we are the world.
Wow, we are the world, the world.
We are the world.
<laughs> 영어권 쪽에서는 역시 좀 해외 쪽에서는 드랙퀸 정말 많이 인정받는 것 같아요. 그죠?
네.
한국에서도 얼른 좀 편견 없이.
한국에서도 그럼 코미디 드래그를 하세요.
아, 제가요? 제가 뭐 좀 이렇게 포문을 열까요?
네. 네.
Hello! 화이팅! <laughs>
<laughs> 처음으로 tutorial 하는 것 같아요.
진짜요?
네, 처음으로 하는데 좀 떨렸는데 너무 relax, environment를 relax하게 해줘가지고 감사하고 다음에 한국에 오면 꼭 다시 하고 싶어요.
네. 아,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저도요. 저는 정말 쇼 같이 한번 서고 싶네요. 진짜로 이렇게 하고서.
오, 퍼포밍.
정말로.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함께해서 저도 너무 좋았고 여러분들께 너무나 유명한 이 celebrity drag queen입니다. 정말 유명한 drag queen을 이렇게 소개해드려서 저도 너무 기쁩니다.
Oh no. <laughs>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드랙 퀸이 더 이상 너무 낯설지만은 않은 그런 아트로서, 예술로서 여러분도 한번 받아들이시길 기대해보겠습니다.
Try도 하세요.
예, try 해보셔도 됩니다. 이것도 그냥 예, art.
It's art.
우리 집에서 그림 그리잖아요.
네.
똑같은 겁니다.
그림은 그냥 얼굴에다가 그리는 거지.
네. 그럼 오늘 이렇게 또 드랙 메이크업 완성을 해보고요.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소주, 드랙퀸 소주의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Shot with Soju <laughs> 구독하기 버튼 꾹, follow 꾹 눌러주세요. 나 개그 드랙퀸 맞나?
<laughs> 그거 너무 잘하시는데.
제 영상, 제 채널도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세요.
Good.
네, 우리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Bye.